네, 안녕하세요. 유월 삼십일 오늘은 원촌중학교 이 학년 기말고사가 있었던 시험날입니다. 그래서 시험이 끝난 지 지금 얼마 안 됐는데 저희 메이저 수학학원에서 가장 빠른 출제 분석 및 난이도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바로 오늘 시험 어땠는지 난이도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험 난이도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시험을 보고 왔는데 뭐 몇 문제 틀렸다 등등 시험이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수학학원 원장인 제가 직접 객관적인 난이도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시험의 난이도는 최상 정말 많이 어려웠어요. 제가 최근 뭐 한 삼 년, 사 년 동안의 원촌중학교 기출들 당연히 다 알고 있는데 그 이상도 알고 있고 최근 한 삼 년, 사 년 중에서 가장 어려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어려웠던 난이도가 객관적으로 제가 판단하는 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 어려웠냐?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가 일 차 함수 그래프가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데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게 다 들어있죠. 함수도 어렵고 그래프도 어렵고 당연히 얘를 활용하는 건 더더욱 어렵고요. 그래서 한 문제 한 문제 등 어떤 문제들이 조금 더 정말 어려운 최상 난이도였는지 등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들은 대부분 뭐 계산이 많거나 그래프 조건이 해석을 하는 게 좀 어려웠거나 좀 유형 자체가 너무 낯설거나 하는 이유로 어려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객관식 사 번이에요. 객관식 사 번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시험 범위 중에 연립방정식이라는 단원이 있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사실 객관적으로 말하면 고등수학 상에 있는 부정방정식에 훨씬 더 가까워요. 연립방정식이라기보다는 자연수 조건을 활용해서 푸는 부정방정식이라서 솔직히 말해서 수학상을 하였던 친구들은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잘 계산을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안 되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계산하느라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렸을 것 같습니다. 보통 두 지금 식이 주어져 있는데 식 하나의 해만 구하시오라고 해도 좀 복잡한데 지금 두 개를 각각 구하고 두 개의 차까지 물어보는 거라서 맨 앞장에 있는 사 번 문제치고는 난이도가 꽤 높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계산이 복잡한 십삼 번입니다. 난이도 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문제의 유형 자체는 되게 많이 본 문제예요. 학생들 분명히 많이 풀어봤을 거고요. 그래서 좌표 평면에 세 점이 주어져 있고 그 세 점에 삼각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는 게 많이 나와요. 근데 대부분 웬만한 문제집이나 대부분 학교 교과서나 많은 프린트 등에서는 저 세 점 중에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우리 명시를 해주는데 그 에이비씨를 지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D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그냥 이거를 정말 이해를 하고 문제를 풀었던 친구들이 아니라면 일일이 하나하나 계산하고 푸는데도 너무 어려워했을 거고 접근 자체를 많이 틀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뭐 A점을 지나면 비씨의 중점을 지나라 이렇게 외워서 푼 친구들 정말 많을 텐데 그런 친구들은 정말 많이 어려웠을 거고, 이 문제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접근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계산이 많이 복잡해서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문제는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은 뭐 직선 두 개를 주고 그 두 개에 대한 설명으로 기역, 니은, 디귿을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거든요. 근데 사실 기역, 니은, 디귿 이게 각각 한 문제라고 해도 충분해요. 그래서 일 번 뭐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라고 문제를 한 문제 출제할 수도 있고, 또는 각각 넓이가 이 대 일이 되는 니은을 그냥 한 문제라고 출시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처럼 그냥 P의 좌표의 합을만 물어봐도 충분히 한 문제가 되는데 각각 세 번을 다 세 문제를 푼 것처럼 문제를 풀어야 돼서 한 문제지만 세 문제를 푼 느낌으로 시간이 엄청 많이 잡아먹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니은 같은 경우가 사실 직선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만 계산하다 보면 그냥 맞고 맞다라고 체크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었을 거거든요. 그래서 난이도가 정말 많이 높고 그다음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로 아 이걸 내가 정말 오 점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문제 같아요. 그래서 십칠 번까지 난이도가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문제들도 쉽지는 않지만 무난하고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았지만 특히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이라는 게 제가 최상이라고 난이도가 좀 생각을 하는데, 사실 어, 저는 정말 수학을 많이 가르치고 정말 많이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다 보면 가나다를 보면 그냥 아 이렇게 당연하게 이런 식의 함수 조건을 주었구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렇게 함수 조건을 주는 것 자체가 고등수학의 스타일이에요. 고등수학의 수학 일, 수학 이 미적까지 가면은 함수의 특징, 그래프의 특징을 주면서 함수 해석 문제, 그러면 이렇게 함수가 생겼구나라고 추론하고 유추를 해야 되는데 이게 중학교 문제에서 이런 스타일이 정말 없거든요. 웬만한 심한 문제서를 다 찾아도 이런 식의 문제를 중학교에서 출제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이번에 원촌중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출제를 해서 이런 문제의 함수 스타일, 함수 해석 문제라서 정말 많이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조건, 나조건, 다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는 이렇게 생겼구나라고 추론을 하는 것 자체가 학생들에게 정말 많이 어려웠다. 당연하겠지만 뭐 고등수학의 문제를 정말 많이 연습한 친구들은 좀 익숙한 유형이라서 그 친구들한테는 조금 할만했지만 대부분 학생들에겐 정말 어려웠던 객관식 이십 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이제 객관식 이십일 번이에요. 사실 객관식 이십일 번 같은 스타일은 문제가 어디서들 다들 봄직했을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최상이라는 난이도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P도 움직이고 Q도 움직이고 움직이는 점이 두 개인 동점 두 개의 식을 세우고 하는 거는 학생들이 대부분 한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P의 점, Q의 점 중에서 하나만 주어져 있는 거는 대부분 연습을 많이 하고, 지금까지 웬만한 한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대부분 문제집에서 동점 하나짜리의 관계식을 세우는 걸 정말 많이 연습을 했을 텐데, 이 학교 기출에서 동점 두 개짜리를 주었다는 건 정말 난이도가 많이 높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생들은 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라고 해서 그 다음에 식 세우기가 정말 어려웠을 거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학생 같은 경우에 뭐 어쩌라고 라는 식으로 문제 이해 자체를 정말 많이 어려워했을 것 같은 객관식 이십일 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상 난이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최상 난이도가 정말 어려운 게 한 두 개, 그 다음에 한 문제를 풀더라도 문제가 막 한 두 문제, 세 문제 푸는 것 같은 느낌에까지 있어서 시간이 정말 많이 부족한 이번 중학교 이 학년 기말고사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백 점이 거의 한 반에 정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이걸 제 시간에 다 풀고 정확하게 계산 끝내고 뒤에 있는 서술형까지 잘 풀고 딱 제출을 한 친구가 정말 대단한 거고, 아니면 뭐 한 문제 정도 이렇게 찍어서 맞췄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한 반에 거의 없거나 한 반 정도 다 맞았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페이지는 저희가 이제 일 번부터 이십이 번 제가 말씀드린 좀 어려웠던 문제들의 난이도를 제외하고 다른 문항들도 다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이 화면을 잠깐 멈춰두고 우리 아이가 어떤 문제를 좀 틀렸는지에 대해서 난이도 및 단원명, 유형들을 보시면서 그 부족한 부분들 한 번 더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기말고사 분석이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다음 주에 하는 이 설명에 잠깐 설명, 그 홍보 <laughs> 잠깐 해드릴게요. 어, 바로 내일이네요. 내일 의대 합격 설명회가 있고요. 그래서 의대를 합격하려면 어떤 식으로 좀 공부를 해야 되는지 현실적인 로드맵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그다음 이제 다음 주 토요일 날 저희 학원의 여름방학 프로그램을 설명해드리는 설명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팔일 오후, 아니, 그러니까 낮 열두 시에 이제 공, 설명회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저번 주에 교육부에서 발표가 있어서 그거에서 좀 변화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중학교 이 학년부터 적용되는 고교학점제가 어떻게 변화하고 어떻게 대비하여야 하는지를 되게 긴 거 편성해서 오프라인 설명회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칠월 오일 점심 열두 시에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고 꼭 내가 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학원으로 연락 주셔서 설명회 예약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기말고사 분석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